왕김밥 드림팀 일 쿼터.
아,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?
뭐야?
팀이 다 잘하네.
그래?
오늘
왠지 알아? 사 분씩 뛰기 하니까.
교체를 계속해서 체력이 남아돌아.
<laughs> 실수할 겨를이 없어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근데 좋았어. 한 골이었는데.
중앙이 형.
나이스.
어우. 아.
달려, 달려, 달려. 까비, 까비.
아.
형 화사. 그렇지.
그렇지.
용현 나이스. 준영이 나이스 리. 준영이 나이스 리.
과연 plus one, plus one, plus one.
됐다.
아.
나이스.
못 맞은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근데 나도 세현이 형 맞은 걸로 봤어.
아, 그래? 아, 뒤에서 안 보였어, 나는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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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현이 형 맞고 나간 걸로 봤어.
음.
형도 그것도 나가네.
음. 오늘 농구 하는 애들이 안 왔네. 유소년 농구가.
어. 그래서 조용한가?
응. 어, 굳이, 아, 이따 배드민턴 오지? 가림막 해야 되는구나.
저기까지 가면 공 힘들어. Nice! Good shot!
어우.
민수 nice! Nice! 준영아!
준영이?
준영아 nice! 야, block이야, 이거는 block이야.
조금 조금 억울했어.
샷. 아, 예.
아, 오늘 잘 넣네, 자유투.
이 점. 오 대 이? 이?
그러니까 잘 넣네.
드림 오 점. 왕김밥 이 점. 아.
세 개째, 세 개째, 벌써 세 개째.
아니, 너무 세, 너무 세.
준영이한테 가는 패스 세 개째 미스.
구현 구현이 못 잡은 거지?
아, 우리 하이에 공 넣고 시작했어, 공격할 때.
준영이 턴오버 세 개.
어우, 뭐야, 사 점이야? 아, 삼 점?
삼 점, 삼 점, 삼 점.
아, 난 다 했어?
아니, 라, 여기서 앞으로 나갔어.
그치, 어쩐지 길을 많이 안 모으더라. 아.
분명히 턴오버 네 개. 다 막혀.
과연 또 한 번 더 연속 back to back. 오!
와!
육 점 plus one 무서워.
순식간 육 점. 순식간 육 점.
아.
오 대 영이었는데 오 대 팔이 됐네.
어, 이거 안 돼?
수비도 좋아. 약간 코리안스타.
어? 아, 이거 리너.
와우!
또 안 들어가면은.
한 번 더?
한 번 더?
설마.
어! 이번엔 좀 노린 것 같진 않은데 백보드 맞고 들어가는데.
연속 구 점.
구 점 구 점.
Back to back to back. 분명히 지금.
아, 세현이 형 몇 개째야?
오!
오! 오케이.
아, 세현이 형 블락.
연속 십이 득점 할 수 있겠네.
저렇게 팔 왼손잡이 팔이 많아.
나 맛있게 맞췄어.
야, 하나 넣자.
이렇게 바로.
아, 구야 빨리 내려와. 내려와, 쏘리 하면 내려와.
어!
야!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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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십이 득점.
이거 야, 이 타임 이거 정지하면 되죠.
연속 십이.
잠깐 멈춤.
아, 네.
스몰 라인업 가동.
자, 작전 타임 끝나고 지금 왕김밥 십사 점, 드림팀 오 점.
플레이! 순식간에 십이 점 몰아넣네.
노시경 회춘 플레이로 인해.
어, 분명히 빠졌어요. 결국.
와, 팔 존나 무거워.
아하.
머리 위에서 팔로 이렇게 되잖아.
오 대 영이었는데 오 대 십사가 됐네.
어우.
와, 블락!
야, 씨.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. 설마. 와!
와! 십오!
야, 십오 점. 어이씨. 한 쿼터에 십오 점이야?
오케이, 오케이.
와, 일 쿼터에 십오 점 넣었어. 와, 씨.
사 쿼터 때 육십 점이네. 두 번째 파울 누가 했지? 여기서? 두 번째 파울 기억나?
아, 올라가야 돼, 저런 거. 저런 거 올라가야 돼.
노식이 형한테 했는데.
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어.
민석이 형, 혹시 두 번째 파울 누가 했어요? 아, 요 전 거.
어.
태경이 형 말고. 오, 사.
야, 몇 개 차 안 나네. 리바 리바. 아!
어우,
뭐야 뭐야.
공격 리바로 가야 돼.
끝났네. 불 꺼졌다. 불 꺼졌어.
천천히 천천히.
리버스. 아. 슛. 아. 서로 밀어요. 안 좋아.
어, good 패스. 야!
저런 패스를
아.
세현이 형.
<laughs>
세현이 형. 턴오버 열 개.
패스가 지금 마음대로 안 들어가.
오랜만에 나오고 지금. 아. 오.
오.
더블 클러치.
뭔가 좀 비틀었는데.
공수로.
아, 불이, 불이 확 꺼져버렸네.
그래도 십 점 차야 지금. 오케이.
아, 잡으러 간다, 잡으러 간다. 일 분, 일 분.
일 분 남았습니다. 십구 대 십이. 왕김밥 칠 점 리드. 칠 점 맞죠? 왕김밥, 왕김밥. 슛. 아, 오, 와, 카운트. 오.
아, 좋았는데.
십일 점 차. 왕김밥 리드.
십 점 차, 십 점 차.
아, 지금 방금 카운트 아니었어?
카운터 올린 거예요.
아, 그래?
빠른데.
아,
아우, 삼 점 넣었어, 오늘. 나 어디서 했어? 어?
수비 한 번 더, 수비 한 번 더.
오.
더 붙어야 돼, 더
<laughs>
아, 네, 막아야 돼.
붙어야 돼.
야, 수비가, 아, 예.
이게 몇 점 먹은 거야, 노식이한테. 너부터.
십오 점 먹어야 돼.
우리도 두 골 먹었는데. 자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 점 차, 십삼 점 차.
던져, 던져.
이, 일.
이거 패스 어떡해.
아, 왕김밥 이십오, 드림팀 십이 점. 이 쿼터, 일 쿼터 끝.
어, 느낌 안 좋은데.